가난뱅이 주제에 옷은 그럴싸한데 이 양복 빌린다고 늦은 거야.
함부로 만지지 마. 망가지면 감히 감당도 못할걸?
꼴에 잘난 척은? 빌린 양복으로 어디서 유세 떨어? 그거 아니? 미리 쟤는 집에서 쫓겨나서 내게 쓸 돈이 한 푼도 없단다. 지금이라도 차버리면 내가 부자 누나 소개시켜줄게.
너 말이 좀 심하다.
미리야, 난 그냥 내 남친 테스트해주는 거야. 돈 앞에 본색 나오는 거 몰라? 고마운 줄이나 알라고.
난 미리 돈 따위엔 관심 없어. 그냥 좋으니까 만나는 거야.
이 여자는 어이없고 이 여자는 반하네요.
내 정략결혼 상대가 이 정도만 됐어도 내가 집 안 나왔지.
기회를 줘도 못 잡네. 미리가 길에나 앉아도 그때도 같이 있을지 두고 보자.
미리가 회사라는 걸 하나 차렸다는데 직원이 10명도 안 된다던데?
그것도 회사라고 하니 주인의 청소부가 더 많겠다.
작은 회사라고 무시하지 마. 온전히 내 힘으로 차렸다고.
안 그래도 들리는 소문에 그 조그만 회사가 신화그룹이랑 협업 논의 중이라던데?
여자는 놀라고 남자는 당황하는데.
내 전화 한 통이면 그 계약 취소시킬 수 있는 거 알아?
맞아. 주희가 신화그룹 대표를 안다더라.
인맥도 넓어. 주희 진짜 대단하다.
내 애인이랑 이 대표가 친구야.
어머, 그러셔?
그럼 전화해봐.
당황하는데.
진짜 전화해?
빨리 해봐.
얘네들 곧 무릎 꿇고 빌게 될걸?
미리야, 지금 빌면 전화 안 걸 수도 있어.
칫.
미리는 절대 빌지 않아. 알아서 해.
전화를 거는데 지훈 전화가 울리고.
뭐야, 왜 저기서 울려?
아, 시끄러. 방해되니까 빨리 끊어. 우린 이 대표랑 통화하는 거 들어야 된다고.
여보세요. 여보세요. 우리가 아는 사이였나?
신화그룹 대표라고?
모두가 놀라고.
신화그룹 대표가 왜 여기서 나와?
난 당신도 모르지만 그 S그룹 남친이란 사람도 몰라. 오늘부로 너희 집이랑 S그룹의 모든 협력을 취소할 거야. 가자.
못된 심보 때문에 집안이 거덜나네요.
미안 미안 화풀어요.
당신 재벌 도련님이 왜 내 비서로 들어온 거야?
그건?
아, 알겠다. 당신 아빠가 보낸 스파이지?
아니에요. 왜 약혼자를 몰라보세요?
약혼자?
미리야, 미리야. 아빠가 고른 네 배우자감이다.
싫어요. 난 정략결혼 안 해요.
이 사람 정말 괜찮은 사람이야. 한 번이라도 만나봐. 안 그럼 카드 다 정지시킨다.
마음대로 하세요. 전 이미 회사 차렸답니다.
이런 남자도 싫다니.
미리야, 사진은 보고 갔어야지.
아, 몰라. 기억 안 나요.
내가 신분을 숨긴 건 사실이니까. 다시 소개할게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이지훈입니다. 미리씨 약혼자입니다.
뭐라고요? 말도 안 돼.
어머머, 지훈이 멋있다.
아까 친구들 앞에서 애인이라고 인정했잖아요.
그건 어쩔 수 없이.
이제 와서 아니라면 곤란해요.
그래, 이제 둘이 사겨. 이쁜 커플을 응원하신다면 좋아요, 구독, 댓글에 사겨라 부탁드려요.